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제가 팔월 십일 날 미국 주식 더 큰 폭락을 앞두고 있다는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 현재 상황을 과거 천구백삼십팔 년, 이천이 년, 그리고 이천구 년에 빗대어 분석을 드렸는데요. 에스앤피 오백이 고점 대비해서 이십사 퍼센트 정도 하락한 지금 과거와 비교했을 때, 물론 과거 패턴이 이렇다고 해서 지금 저희들이 위치한 장이 이와 같이 비슷한 패턴을 그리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저는 지금 현재 거시경제 상황이 칠월 삼일 날 천구백삼십팔 년에서 천구백사십 년과 흡사한 영상을 이미 분석드린 바 있고요. 구월 십구일 날에는 이천일 년과 흡사한 영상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분석드린 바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영상과 함께 욕을 엄청 먹었습니다만, 혹시라도 지금 현재 장이 과거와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은 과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극적인 썸네일을 사용하는 것은 단순히 일차원적으로 공포를 조장하여 조회수로 득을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대응책 또한 함께 이렇게 제시함으로써 되도록이면 많은 분들께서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 오랜 기간 동안 살아남으시면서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되도록이면 많은 서학개미 분들께서 함께 저와 살아남으셔서 계속 수익을 내면서 공존하는 것이야말로 장기적으로 바라본다면은 제 유튜브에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현재 장이 저평가를 받고 있었다면은 당연히 지수 또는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해서 더 큰 기회를 도모하면 좋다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저 또한 다른 분들처럼 아주 편안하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장은 여전히 에스앤피 오백 피이 multiple 기준으로 십오 점 삼으로 지난 과거 대비해서 결코 저평가라고 할 수 없는 평균에 머물고 있는 그런 valuation입니다. 고평가일 때 오백 받는 돈으로 투자를 하고 고평가이기에 주가 또는 지수가 더 크게 하락한다면은 이천팔 년도나 이천십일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 년대와 같이 지수가 저평가가 됐을 때쯤에는 나중에 정말 바다에 기름 한 방울 떨어뜨린 정도의 대응밖에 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투자하고 있는 돈의 양은 유한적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과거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지금과 같은 장에서 유일하게 대응하는 방법은 인플레이션의 가장 큰 hedging이 될 수 있는 원유 섹터라고 말씀을 드렸으며, 구월 이십오일 날에도 분석을 드린 것처럼 이러한 원유 기업 등을 대상으로 제 리서치와 매매력 등을 공유드리면서 꾸준히 함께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막 겨울의 초입인 만큼 수요는 높아질 예정이고 전략 비축유는 시월 말에 끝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으며, 공급은 오랜 기간에 걸쳐 진행된 친환경 정책과 높아진 물가로 인해 최하이며, 전 세계에서 원유를 필요로 하는 나라로 일, 이 위를 앞다투고 있는 중국이 락다운을 푸는 것은 시간 문제인 상태에서 지금 단기적으로 원유 기업들이 많이 올랐지만 아직도 원유 섹터의 피이 멀티플은 십이 안 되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이기에 늦지 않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남에 따라서 구십이 달러인 더블유티아이가 크게 변동성을 보여줄 수도 있다는 잠재적인 리스크가 존재하나 언제 끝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고, 설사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투자의 기회를 더더욱 마련해 주리라 생각합니다. 혹시 이러한 저희들과 함께 공부를 해나가면서 장투를 이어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 링크를 통해서 조인하신 뒤 커뮤니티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전용글을 통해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번 영상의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현재의 위치를 천구백삼십팔 년, 이천이 년, 그리고 이천구 년의 상황에 빗대어 봤을 때 단기적인 저점은 시월 이십오일 정도가 될 것이라고 눈대중으로 봤을 때 보입니다. 며칠 정도 차이가 날 수는 있겠죠. 만약 지금 현재 차트가 과거와 같은 흐름을 정말 보여준다면은 시월 말 정도쯤에는 그래도 단기적으로 숨통을 칠 수 있는 기회가 한 번은 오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월 오일 날 한 번 반등을 해줬을 때 이와 같은 제목으로 분석 영상을 드린 것처럼 한 번 반등을 했다고 해서 올인을 하거나 크게 들어가려고 할 때가 제일 위험한 법입니다. 저는 지수를 대상으로 valuation을 할 때 에스앤피 오백의 기대 수익률과 십 년 리얼 일드를 빼서 그 스프레드를 역사적인 기준과 비교하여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판단합니다. 지금 현재 에스앤피 오백을 기준으로 예측되고 있는 어닝은 이백이십사 점 칠삼 정도인데 지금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는 삼천육백삼십구이니 이것을 피이알로 본다면은 삼육삼구 나누기 이이사를 하면은 이렇게 십육 점 이가 나옵니다. 이것을 기대 수익률로 바꿔야 되니까 백을 십육 점 이사로 나누면은 이렇게 육 점 일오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률이 나오는 것이죠. 이러한 육 점 일오 퍼센트의 기대 수익률을 십 년 리얼 일드인 일 점 육이 퍼센트를 빼면은 이렇게 스프레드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대략적으로 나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차이는 약 사 점 오육 퍼센트인 상태로 과거에도 이런 적이 몇 번 있었는데 그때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천십팔 년 일월, 이천십팔 년 시월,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로 저점이 아닌 고점일 때였습니다. 참고로 지금 저희는 여기 와 있는 상태이고요. 스프레드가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찍고 하락하지 않았던 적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달로 이때는 약 삼 개월 동안 횡보만 했었죠. 역사적으로 에스앤피 오백의 어닝 일드와 십 년 리얼 일드의 차이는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평균 오 점 이 퍼센트 정도를 가리켜 왔습니다. 범위를 잡자면은 여기 사 점 팔칠 퍼센트에서 오 점 오칠 퍼센트 정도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적어도 지금 현재 위치에서 사 점 팔칠 퍼센트라는 범위 내로 들어가려면은 스프레드는 영 점 삼 퍼센트 이상 오르던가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의 평균 스프레드에 준하는 수치인 오 점 이 퍼센트에 도달하려면은 영 점 육 퍼센트는 상승해 줘야 합니다. 여기서 상승이라는 것은 에스앤피 오백의 어닝 일드가 지금 기존의 forward estimate인 육 점 일오 퍼센트 대비해서 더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범위 내에 들어가려면은 삼십 비피에스에서 육십 비피에스 정도가 올라가야 되는데 삼십 비피에스라는 것은 영 점 삼 퍼센트로 육 점 일 퍼센트라는 기대 수익률이 육 점 사오 퍼센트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육십 비피에스가 오른다는 것은 육 점 일오 퍼센트의 기대 수익률이 육 점 칠오 퍼센트의 기대 수익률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의 기대 수익률이 육 점 사오 퍼센트에서 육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것은 다시 말해 에스앤피 오백이 삼천오백 정도에서 삼천삼백까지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대략적으로 약 오에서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야 그나마 그래도 적정한 valuation 범주에 들어왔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적정 수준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장은 사람들의 감정이 개입되어 있는 것으로 얼마든지 공포심에 따라서 적정 범위에서 충분히 그 이하로까지 내려갈 수 있는 것이 주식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시황은 그냥 지금 현재 상태를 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의 valuation은 어떠하고 지금 얼마만큼 고평가 또는 저평가되어 있으므로 적어도 이 선까지는 조심하는 게 낫겠다라는 실질적인 기준을 제시하는 것이 제대로 된 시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지금 현재를 풀이해줘 봤자 결국 미래는 매번 바뀌는 것인데 기준이라는 것 자체가 매번 바뀌는 미래에 잡혀 있다면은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매번 뉴스만 틀어봐야겠죠. 지금 현재 valuation 수치와여 평균 대비해서 얼마나 동떨어져 있으니 보수적인 관점에서는 어느 정도까지 조심해야 하고 그 이후로부터는 저평가 범주 내에 들어가는 것이니 천천히 대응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연준의 스탠스에 따라서 얼마든지 더 심해질 수 있고 하니 실시간 업데이트는 계속해서 텔레그램을 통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적어도 제 기준에서는 여전히 지금 에스앤피 오백은 저평가라고 할 수는 없으니 저라면 한 달에 한 번 받는 월급을 고평가인 종목이나 지수를 대상으로 물을 타거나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결국 멘탈이라는 것은 누군가의 말을 듣고 나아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가 얼마나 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얼마나 재무관리를 잘하냐에 따라서 길게 끌고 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안전한 투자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